안녕하세요. 오십억 아빠입니다. 국내에 상장된 모든 알트코인이 상장 폐지 여부를 심사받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고점 대비 큰 하락을 겪고 있는 가운데 대거 상폐 이슈로 인하여 큰 불안감이 시장에 감도는 상황입니다. 칠월 십구일에 법이 시행되면 대략 삼십 개 안팎의 코인이 상장 폐지 심사 대상에 오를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블록미디어에서 이천이십 년 이후 유통량 위반 등의 논란을 빚은 사례를 취합해 익명으로 리스트를 공개하였는데 사례가 너무 광범위하고 생략된 정보인 탓에 코인을 특정하기가 어렵고 상폐코인 리스트라고 하는 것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대부분의 자료들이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제작된 것이 아니라 공포 조장을 위해 다소 악의적인 의도가 들어갔거나 말도 안 되는 엉터리 리스트가 돌아다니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 상폐 사유가 김치코인이라서, 시총이 낮아서 이런 이유들은 전혀 근거 없는 작성자 뇌피셜에 불과하며 메이저 코인들까지 상폐 리스트로 언급되는데 터무니없이 악의적인 리스트가 조회수가 삼천이 넘고 여기저기 퍼다 날라지며 공포 분위기를 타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루머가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 상폐 리스트들이 왜 말이 안 되는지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상폐 위험에 대비해야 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근거가 확실하지 않은 이런 리스트들에 선동당해서도 안 됩니다. 일단 중요한 소식이 나올 때마다 제가 사실 여부를 검증한 후에 텔레그램을 통해 속보로 올려드릴 것이기 때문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공식 텔레그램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상폐코인 속보뿐만 아니라 다양한 코인 정보와 실시간 시장 관점 등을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법이 시행되면 바로 상폐가 되는 게 아니고 육 개월 동안의 심사 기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앞서 메이저 코인들 상폐 리스트가 말도 안 되는 이유는 심사 조건 중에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서 이 년 이상 정상적으로 거래된 가상자산일 경우 심사가 완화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미국 거래소의 엄격한 규제를 통과한 코인들은 국내에서도 수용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코인베이스나 크라켄에서 상장된 지 이 년이 넘은 코인은 상폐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굳이 이 년을 계산 안 해도 코인베이스는 상장 기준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콥에 상장된 코인 정도면 웬만해선 문제가 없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되고, 내가 보유한 코인이 어디 거래소에 상장됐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코인 마켓캡에 해당 코인을 검색하셔서 시장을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폐 요건을 자세히 살펴보면 코인 발행량을 임의로 변경한다거나 발행사의 보유량 정보와 지갑 주소 등이 확인되지 않는 경우가 해당되며, 또한 최신 기술에 뒤처지는 코인, 발행사가 사회적, 법적 문제에 연루된 적이 없는지 등을 평가하며 on-chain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은 코인, 예를 들어 블록 조회를 누르면 블록 익스플로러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것을 확인할 수 없는 코인, 그리고 백서가 없는 코인 등이 상폐심사 대상입니다. 또한 해킹이나 기타 위협에 대해 얼마나 안전한지를 평가합니다. 최근에 갈라코인이 해킹 이슈로 빗썸에서 유의 종목에 지정되었는데 발빠른 대처를 통해 대부분 수습이 되었지만 두 번이나 해킹 이슈가 발생한 점이 약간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큰 손들은 갈라를 홀딩 중인 세력이 많습니다. 저 역시도 이전에 갈라코인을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요. 다만 이런 고래들의 보유와는 별개로 국내에서 시행되는 법이 갈라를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해서는 불확실한 부분으로 계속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인이 법규를 잘 준수하는지를 평가하며 코인 관련 중요한 사항을 얼마나 잘 공시하고 있는가와 같은 투명성이 평가받습니다. 또한 개발 로드맵이나 재무상태 공개 등 운영이 투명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가 평가됩니다. 다음으로 가장 문제 여지가 많은 부분으로 코인의 총 발행량과 유통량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발행량과 유통량이 명확하게 공개되어야 하고 이와 관련된 문제가 확실하게 발생한 코인은 상폐 리스트에 오를 수 있습니다. 크레딧 코인은 발행량 문제 이슈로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가장 큰 하락을 하고 있는데 빗썸에서는 유의 지정이 되었지만 업비트에서는 특별히 문제 없다는 입장으로 금융당국의 판단에 귀추가 주목되며, 다음으로 코인 유통량의 분배 문제입니다. 코인이 극소수 고래에게 집중되어 있는지 많은 사람들에게 고르게 분배되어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 너무 많은 코인이 극소수의 상위 보유자들에게 물량이 집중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문제는 어떻게 넘어갈 것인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코인 발행사에서 지나치게 많은 코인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은지 평가합니다. 코인 발행사에서 본인들 물량을 시장에 팔아서 시세 차익을 가져가는 행위는 매우 흔한 사례입니다. 발행사가 대량 물량을 보유하고 있을 경우 발행사 매도로 인한 가격 급락이 발생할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특정 거래소에서 코인 물량을 크게 확보 중인 경우 가격 조작에 노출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 점 또한 심사 대상입니다. 다음으로 블록체인 데이터베이스가 특정 소수에 집중된 문제가 없는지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톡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나면서 카톡이 먹통된 사건이 있었는데 데이터 센터가 한 곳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블록체인은 분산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한 곳에 오류가 발생해도 전체 네트워크가 무너지지 않도록 설계되며 이로 인해 신뢰를 보장합니다. 그러나 데이터베이스가 집중되어 있을 경우 쉽게 코인의 데이터 조작이나 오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심사 대상에 포함됩니다. 거래소들은 상장된 코인들이 위 모든 기준에 충족하는지를 평가하고 결과에 따라 유의 종목 지정 및 상장 폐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기준에 미달 시 유의 종목에 지정되며 총 육 개월까지 유예 기간을 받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개선의 여지가 있는 경우 재심사를 통해 상폐를 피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상장 폐지 기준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과 같이 민감한 이슈가 돌아다닐 때는 악의적인 가짜 정보에 쉽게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모두 곧이곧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불안하시겠지만 그래도 비판적인 시각으로 정보를 대하시길 바랍니다. 부디 금융당국에서 투자자들의 입장을 고려하여 현명한 대처를 해주기를 바라며 검증된 정보가 있으면 텔레그램을 통해 최대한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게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하니 이번 계기를 통해 더 성숙한 가상자산 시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